거실에 형광등이 나갔다. 마트에다 형광등을 주문한다. 코로나 때문에 전부 인터넷으로 해결하려는 습관이 생겼다. 는 건 사실 핑계다. 예전부터 난 인터넷 쇼핑 중독이다. 마트에 주문한 형광등이 도착했다. 형광등을 교체했지만 여전히 집은 어두웠다. 나는 임시방편으로 무드등에 건전지를 갈아 끼워 꺼내놓았다. 무드등은 별 영향력이 없었다. 잡툰은 쇼츠 영상만으론 만족하지 못했고 애니메이션이 하고 싶었는데 쇼츠 영상을 중단하고 애니메이션에 올인하는 강수를 두었으나 이번에도 실패했다. 그 후엔 취업 준비를 했지만 그마저도 잘 되진 않았다. 콘텐츠를 전환하려는 시도가 너무 길어져 버렸고 그러다 슬럼프에 빠지고 말았다. 가벼운 슬럼프라 금방 빠져나와 다시 취업을 준비하고 있고 유튜브도 다시 만들고 있다. 현재는 카페에서 일어나는 잡다한 일상 이야기 카페 잡툰과 말 그대로의 그냥 잡툰의 일상 이야기를 담은 그냥 잡툰을 그리고 있다. 늦게 와서 죄송합니다. 이젠 지치지 않는 건전지가 될게요. 밝게 만들어주는 전구가 되겠습니다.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.